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캐드캠을 소개하는 머신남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저번에 약속했듯이 지금 이 제품을 바이스에다 물어놨고요. 꽉 물어놨어요. 자, 이제 이 부분을 가공을 하려고 해요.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가공하고자 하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 색상 바꾸기에서 색상 넣기, 요걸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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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요 부분, 요렇게 이 파란색 부분을 우리는 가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가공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일단 첫 번째 요 부분을 한번 어, 싹 스무스하게 예쁘장하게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도면을 우리가 추출해야죠. 근데 도면 추출하기 전에 음, 항상 늘 해왔듯이 우측에서 여기서 무언가 설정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 제품은 우리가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이 상태로 물려 있는 거예요. 지금 바이스를 그냥 이렇게 그냥 놓은 것 뿐이에요. 자, 어찌됐든 우리가 이걸 가공하기 위해서 절대 좌표라는 걸 정의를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음, 이건 정면이었나? 이게 지금 아 정면이래요. 이게 배면이었고 이게 정면, 이게 아 요게 좌측면도네요. 좌측면도. 이 좌측면을 가공을 할 건데, 그러면 다시 한번 오른쪽 눌러서 새 작업 그룹, 이 작업 그룹 이름을 좌측이라고 저는 적어 놓겠습니다. 좌측 작업 공정 이렇게 이름을 놨죠. 그 다음에 오른쪽 눌러서 그룹 활성화, 여기서부터 작업을 하겠다라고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끝났고요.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좌표계를 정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원점을 잡아야 되는데, 자, 요 제품을 딱 봤을 때 이미 여기가 가공이 됐고요. 그죠? 다음에 여기도 가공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 상단면 이 부분을 가공의 원점으로 정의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 일단 좌측 하단에 가서 스마트 평면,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이렇게 어, 일단 얘와 얘를 기준으로 X축을 잡던, 아, 요걸 기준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걸 기준으로. 자, 그러면 여기에 세 점 선택 후 평면화, 자, 원점의 기준을 잡아 놓고요. 다음에 X방향의 평면, X 방향을 선택하고 Y 방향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서처럼 여기가 원점이 표시가 되는데 평면의 원점이에요. 이거를 이 끝으로 이동해야 되니까 일로요. 얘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동해 놓으면 되겠죠. 그럼 얘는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닫아버리고요. 자, 여기가 이제 원점이 됐는데, 음, 원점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눈금자가 이쪽으로 오게끔 만들어야죠. 그죠? 어떻게 만드냐? 다시 한번 똑같이 반복되는 일이지만 우측 상단에 요거 기계 가공축 정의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삼 축 다면 가공을 선택한 뒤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자, 평면이 녹색으로 변경이 되면서 눈금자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된 걸 볼 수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가공의 원점은 여기다 라고 얘는 정의가 된 거예요. 물론 나중에 여기 이걸 지 오십사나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정의하면 되겠죠. 자, 일단은 요 상태에서 우리는 가공 설정을 하면 됩니다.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요 부분에, 요 부분을 이렇게 싹 쳐야 돼요. 왜? 지금 우리가 모델링을 봐서 그렇지 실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죠? 자, 그죠? 자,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모델을 가지고 작업을 할 거니까 어, 요거는 감추어 두시고요. 자, 모델에서 도면을 우리가 이렇게 추출을 해야 된단 말이죠. 우리는 어떻게 추출하냐? 여기, 여기에서 보면 파란색 선의 두께는 좀 두꺼운 걸로 이렇게 해놓고 모델링 도구에 가시면 외곽선 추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선택해 주시고요. 이 코너, 코너 부분을 찍어 주시거나 여길 찍어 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된 걸 볼 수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end mill 가지고 이렇게 한번 쓱 지나가면 되겠죠. 폭이 좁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밖에서부터 이렇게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가공 설정, 투디 가공 설정 가서요. 고급 윤곽선 정의를 하신 다음에 밑에 뭐라고 써있죠? 제품 윤곽선과 공구 진입 위치를 선택하세요. 공구 진입 위치는 여기에요. 윤곽선은 이거고 방향은 이쪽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방향을 선택해서 끝까지 끝부분을 찍어주시면 자동으로 닫히겠죠. 또 선택할 게 있다면 선택하면 되지만 더 이상 선택할 게 없으니까 마우스 오른쪽을 때려주세요. 한 번 더 때려주시고요.
그럼 공구 선택하러 가게 되는데 기존에 사용했던 end mill이 있으면 걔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거고요. 만약에 없다면 공구를 눌러주시고요. 공구 목록에 가서 end mill, 평 end mill 중에 적당한 거, 저는 십육 파이짜리를 하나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냥 임의적으로 일단은 가져오는 거예요. 하이스인지 carbide인지 선택해서 둘 중에 저는, 어, carbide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경이죠. 자, 이 공구가 저는 몇 번에 들어있는지 정의를 해줘야 되니까 얘가, 어, 얘는 십, 이십이 번에 들어있어. 나는 알피엠을 육천으로 쓸 거야. 그 다음에 절삭유 사용하고 좌표계는 일단 빼시고요. 절삭 속도는 한 팔백 정도로 이동을 할 거야 라고 이제 정하죠. 그리고 다음, 자, 첫 번째 급이송거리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안전거리 놓고 우리가 가공 깊이가 어딘지 측정을 먼저 해봐야 돼요. 가공 깊이 선택이라는 걸로 해서 가공 깊이는 여기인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이십칠. 그죠? 자, 근데 가공부 상단 높이를 어딘가에서 정해줘야 되는데, 음, 그냥 이십칠로 그냥 정해도 될래나? 근데 그러면 가공부 상단이 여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공 깊이를 저는 여길로 한번 찍어보고 이십육이에요. 거기가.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십육을 넣어줄 거예요. 왜? 마이너스 이십육까지 급속으로 내려와라 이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여기를 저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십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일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그죠? 자, 이렇게 정의를 하시고 다음, 다음, 다음에 절삭량, 절삭량은 저는 한 삼십 퍼센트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니까 두 번에 나눠서 가공하도록 해볼게요. 얼마만큼? 어, 점 구 하게 되면 영 점 일이 남으니까 영 점 일을 나중에 바닥을 따로 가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측면은 그냥 제로 이렇게 해놓고 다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정삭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왜? 저는 여기에 이미 제로로 해놨기 때문에. 다음에 진입 대출을 저는 직선으로, 음, 우리가 공구가 아까 십육이니까 반값만 주면 되거든요. 그럼 한 팔, 한 십 밀리미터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영 도에서 진입해서 영 도로 나와라. 이렇게 마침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랬더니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지나가는 걸 볼 수 있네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사실 충돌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줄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수정을 해볼게요. 왜냐면 이 굳이 이런 필요 없는 구간에 이렇게 내려오게끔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자, 더블 클릭. 자, 편집 들어가서 다음 여기에 그냥 바로 마이너스 이십칠까지 줘도 뭐 상관이 없겠네요. 그죠? 자, 다음. 아, 그게 아니라 요거죠, 요거. 제로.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줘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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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마침 하면 쭉 내려와서 이렇게 가네요. 어? 어, 잘못된 게 있네요. 그죠? 어, 잘못됐습니다. 자, 편집 들어가서 다음, 다음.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네. 이십육을 주고 안전거리를 제로로 줘야 되겠죠. 왜냐면 우리가 요게 있기 때문에. 자, 다음, 다음, 다음 마침. 이렇게 했더니 내려와서 이렇게 쭉 가공해서 이렇게 작업되는 걸 볼 수 있네요. 자, 우리가 이제 시뮬레이션에서 실질적으로 절삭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자, 시뮬레이션 확인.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도면 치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 걸 볼 수 있었네요. 자, 여기 이제 끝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 안쪽에 이제 원을 갖다가 뚫어야 되는데, 구멍을 뚫고 그냥 확장하는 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잘 보세요. 자, 일단은 어, 원을 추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외곽선 추출, 선택, 선택, 다 동일한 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원이 추출됐고요. 추출된 원을 저는 이 평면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잘 보시겠습니까? 자, 일단은 저는 삼 축 가공으로 전환을 해놓고, 해놓고요. 여기에 가서 현재, 현재 좌표를 등록을, 현재 그 평면을 등록을 해놓을 거예요. 저장. 뭐라고? 이게, 어, 좌측 면이라고 이렇게 등록을 해놨습니다. 어디에? 여기에. 자, 그 다음에 음, 여기에 가가지고 서피스 평면화에서 요 상단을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저는 파랑색만 이렇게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선택한 파랑색을 어디로? 여기에 보면 스마트 투영이라는 거 있죠? 이걸로 해서 이 평면에다가 투영하는 걸로. 그럼 이 평면에 그대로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더 이상 요건 필요 없으니까 빼버리고요. 다시 아 우리 원래 평면으로 가야죠. 가, 갖다 놔야 되니까 좌측면이라는 걸 이렇게 선택해 놓고 다시 다중 다면 가공 선택해 놓으면 여기가 다시 정의가 되죠. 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이렇게 단일 선택하고 요 근처 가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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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세 개가 선택이 됐죠. 가공 설정 가서 어디에 단일 구멍, 우리가 이전에 센터 드릴을 뚫었던 게 있단 말이에요. 센터 드릴, 그죠? 특별하게 정의할 게 없어요. 이전에 사용했던 거기 때문에. 다음 여기서 가공 깊이만 따로 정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공 깊이는 아까 이십육 밀리미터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우리는 이십육에서부터 가공 깊이는 이십육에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만 들어갈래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주시면 되겠죠. 는 누르면 계산이 됩니다. 자, 다음, 다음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가 끝났고요. 다음에 이 구멍을 그냥 복사해 주세요. 복사해서 우리는 뭐를 해요? 드릴 십 파이짜리를 하나 뚫어놔야죠. 그죠? 그래서 이름을 여기다가 드릴, 드릴, 어, 디 십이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요. 편집 들어가서요. 이전에 사용했던 십 파이 드릴이 있었어요. 여기 있네요. 더블 클릭 해주면 가공 조건 동일하니까 그냥 다음 얘만 마이너스 이십칠에 아, 이십육부터 시작해야죠. 이십육에 가공 깊이를 정의를 할 건데 마이너스 얼마만큼 들어가는지 제가 측정을 안 해서 그냥 일단 대충 한 뭐 한 삼십, 삼십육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깊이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마이너스 사십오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자, 깊은 구멍으로 마침하게 되면 이렇게 작업된 걸 볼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얘를 한번, 어, 가공을 해봐야 되겠죠. 바이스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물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눌러도 알 수 있지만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우리가 여기 고급 윤곽선 필요 없으니까 체크 오프 해주시고요. 이 작업 그룹에서 더블 클릭, 그래서 구멍 가공하고 센터 드릴 작업하는 것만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센터 뚫고 드릴 뚫고, 자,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졌네요. 바닥에 어, 어, 구멍이 더 뚫려야 되는데 덜 뚫렸죠. 자, 왜? 여기까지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돼. 깊이가 얼만지. 그래서 측정에 가서 뭘로? 요걸로 이렇게 이 바닥까지 찍어보면 음, 마이너스가 여기 보면 사십사까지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그죠? 자, 그러면 사십사니까, 그죠? 자, 다시 한번 더블 클릭 해가지고 다음 여기에 사십사니까 사십사, 그죠? 우리가 곱하기 뭐 삼 점 일사 해가지고 어, 백십팔 도를 계산해야 되는데 그냥 대략 한 뭐 오십팔 이렇게 한번 넣어보자고요. 마이너스. 뭐 그걸 언제 계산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고 나서 음, 정면도를 보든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했을 때 어, 깊이가 너무 들어가요. 걸리는 걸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우리가 적당히 어디까지가 괜찮을까라고 여기서 그냥 대략 이렇게 찍어봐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요, 여기가 바, 바, 아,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바이스의 바닥면이니까 우리는 최소한 오십이 이상은 내려가면 안 돼요. 그죠? 자, 그럼 오십일, 오십일로 잡으면 되겠네요. 여기서 다음 오십일 하면 일 밀리미터 여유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시뮬레이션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죠. 자, 우리는 이거를 잘라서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여기서 정면에서 잘라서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시뮬레이션도 가능해요. 해볼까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충돌이 되는지 안 되는지, 구멍이 뚫렸는지 안 뚫렸는지도 우린 정확히 볼 수 있어요. 이래서 원씨엔씨가 시뮬레이션이 좋다는 거겠죠. 자, 어찌됐든 여기까지 이제 우리는 완료했고요. 얘를 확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End mill로.
기존에 윤곽선 사용했던 end mill이 있죠. 이걸 가지고 돌려보도록 하죠. 뭘로? 여기에 보면 골뱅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선택하시고요. 원을 선택, 그리고 이 원도 이 원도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딱 눌러주시면요. 이전에 썼던 공구가 있다면 여기는 안 나오죠. 그죠? 공구를 선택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전에 썼던 십 파이 end mill이, 아, 여기 있네요. 십육 밀리미터 end mill 선택하면 공구 번호는 그대로 있고요. 알피엠하고 피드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 이렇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여기서 음, 깊이를 어디까지, 바닥까지 일단 찍어서 높이를 한번 확인해 보고요. 어, 이렇게 되네요. 그럼 우리가 한 사십사 넣으면 되겠네요. 그죠? 시작은 어디에서? 마이너스 이십육에서부터 안전거리는 일 밀리미터 적용해서 시작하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다음에 충돌될 건 없으니까 그냥 바로 수직으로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 다음 절삭량을 조절해야 되는데 저는 조금씩 먹일 거니까, 어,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십 퍼센트만 해도 많은 것 같아요. 한 일 점, 한 일 점 오 정도로 해서 절삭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완전히 내려가서 일 점 오씩 절삭하는 거예요. 얘는 필요 없고요. 자, 다음 정삭도 필요 없고 마침 해가지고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 뭘 할 거냐면 모따기를 할 거예요. 모따기. 자, 쭉 가보면 모따기라는 게 있네요. 자, 선택을 하고 어디에서부터? 여기서부터 모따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시작은 여기서부터 닫아주고요. 다시 방향 주고 에프 삼, 다시 찍고 방향 주고 에프 삼. 더 이상 없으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선택 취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전에도 모따기 툴이 있으니까 그대로 쓰시고 이 값은 없네요. 이십삼 번으로 정의해 놓고 이렇게 그대로, 얘가 좀 빠른 것 같아요. 한 천이백 정도로. 다음, 다음 어, 여기에 보면 모따기량을 일로 줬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마, 다음 약간 회전을 하고 그냥 짧게 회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침 하게 되면 뭔가가 이렇게 이루어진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진입 퇴출하는 게 좀, 좀 엉성해요. 전 좀 조정하고 싶어요. 그래서 편집에 들어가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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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요거 시작거리는 빼고 그냥 오에 어, 반경 오에 그냥 각도 사십오 도로만 이렇게 살짝 하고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됐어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요거 요거 예, 예, 예 요거 전체를 갖다가 한번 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시뮬레이션, 확인. 자, 이렇게 일단 요 작업하고요. 음, 구멍 뚫어주고, 자, 어우, 충돌이 있었어요. 그죠? 그냥 바로 왜 충돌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그건 다음에 확인해보고 일단 무시하고 일단 내려가 보자고요. 바닥까지 급속으로 그냥 내려가면서 충돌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안전거리가 좀 짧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안전거리를 약간 올려주면 되니까 이 높이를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을 했어야죠. 여기서 얼마만큼이냐면 마이너스 이십육까지였었어요. 자, 그러면 요거 골뱅이여서 골뱅이에서부터였죠. 마이너스 이십육. 자, 오른쪽. 자, 다음 마이너스 이십육부터 시작하는데 안전거리 일 밀리미터 줬어요. 어, 문제 없는 것 같은데요. 음, 그러면 얘를 마이너스 이십육, 이십칠, 아, 이십칠, 이십육, 이십육으로, 이십육, 아, 이십오로 정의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해놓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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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마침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하고 시뮬레이션 잔삭 확인. 자, 이제 좀 빨리. 어, 그래도 충돌이 있었는데요. 자, 어디서 충돌이 있었던 걸까요? 음, 자, 일단 무시하고 가보도록 할까요? 아이고, 근데 바닥까지 다 내려가질 않았네요. 그죠? 어, 안 내려갔어요. 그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여기에서 더블 클릭. 다음, 다음, 요걸 어, 사십오, 사십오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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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아마 날 길이가 짧아서 그랬던 걸 수도 있어요. 날 길이를 일단 저는 사십으로 잡아놓고 다음, 다음, 다음 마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뮬레이션 들어가서 왜 충돌됐는지 우리는 그걸 찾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실질적으로도 충돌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여기에서의 가공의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제가 잠깐 보질 못했는데, 자, 일단 구멍도 완료가 됐어요. 뭐가 문제였냐면, 봐봐요. 여기에 아바가 홀더, 홀더가 여기에 닿아가지고, 어, 지금 여기 박살난 거 보이죠? 어, 이미 기계도 박살이 나죠. 이렇게 되면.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공구의 길이를 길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걸 알았으니까 더블 클릭 해가지고 편집 들어가서 이 공구의 길이를 좀 긴 걸로 백이십짜리가 있을래나 모르겠네요. 뭐 충분할래나 모르겠네. 일단, 어, 문제만 없다면, 음, 뭐 일단 문제는 없네요. 그죠? 오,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이번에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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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또 부딪혔네요. 그죠? 그러면 모따기 틀도 길이를 긴 걸로 정의를 해줘야 되네요. 자, 이것도 한 백이십짜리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은 충돌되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어우, 이제 퍼펙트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퍼펙트하게 작업이 다 이루어진 걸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작업이 다 완료됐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지금 요거, 요거, 요거를 바이스가, 음, 정확하게 뭐 물려 있는 건 아니겠지만 전체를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자, 어때요? 이렇게 그냥 일단 무시하고 가보죠, 뭐. 그냥 바이스도 다 먹어버려요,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이루어졌는데요. 바이스를 물어놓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해보니까 바이스도 다 가공되는 걸 보여주죠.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충돌 확인, 급이송으로 움직일 때와 생크, 홀더가 충돌되는 것까지 다 확인하면서 가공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어, 굉장히 안전하겠죠. 스트레스 덜 받겠죠. 자, 이게 다 됐다면 우린 데이터를 얘만 뽑아가지고 보내면 되는 거예요. 얘를 뽑을 때 여기가 절대좌표니까 어떻게 해요? 다중반복 작업에 가가지고 여기 얘 가서 얘를 우리는 몇 번으로 나 오십팔 번 쓸 거야 이렇게 선택해 놓고 확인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데이터를 뽑으면 오십팔 번으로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냥 오십사 번을 강제로 잡아놨는데 포스트에서 오십팔 번으로 나오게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데이터 뽑아서 날리면 끝. 이렇게 작업하면 스트레스 덜 받겠죠. 자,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는 어, 요거를 요렇게 돌려서 이 마지막 바닥면을 작업하는 걸로, 나머지들은 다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 요 작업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